천구백육십 년대 전국 각지에서 결핵 퇴치, 모자보건, 예방접종 등 국가보건사업에 헌신했던 간호조무사. 머나먼 이국 땅에서 조국 근대화와 한강의 기적이라 불리는 고도성장의 주춧돌을 놓은 파독 간호조무사. 이천이십 년 전 세계를 팬데믹으로 이끈 코로나십구. 전 세계는 물론 대한민국 또한 대위기를 맞이했습니다. 코로나십구가 대규모로 확산된 대구 경북. 삼백육십구 명의 간호조무사는 국가와 우리 사회가 필요로 할 때 그 부름에 답했습니다. 코로나십구 사태를 통해 간호조무사는 의사, 간호사와 함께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보호하는 필수 보건의료 인력임을 일깨워 주었습니다. 이천십구 년은 보건의료인으로서 간호조무사의 위상 강화에 중요한 한 해였습니다. 간호조무사에게만 차별적으로 적용되었던 장기 요양기관 시설장 자격 획득, 방문건강관리사업 전담 공무원의 간호조무사 포함, 잠복결핵 의무검진 대상에 간호조무사 포함, 간호조무사 역사상 처음으로 보건의료인력정책심의위원회 위원 참여, 치매안심센터에서도 간호조무사가 치매 환자를 돌볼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. 또한 이천이십 년 간호조무사 직무교육 예산 이억 원과 치매 전문교육 예산 오천만 원을 확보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. 이천십구 년 간호조무사 우리도 정치하자라는 슬로건으로 총선 대책본부 발족. 우리는 이십일 대 총선에서 간호조무사를 대표하는 비례대표 후보를 배출했고 백사십칠 명의 국회의원 후보를 지지하여 구십이 명을 당선시켰습니다. 이번 총선에서 거둔 성과는 간호조무사 정치 세력화에 커다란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.
간호조무사에 대한 사회적 차별의 사슬을 끊어내겠습니다.
지난해 역사상 처음으로 일만 간호조무사 연가투쟁을 성공적으로 치러낸 우리들. 그 저력을 바탕으로 협회는 이천이십 년 법정단체 인정 쟁취를 위해 다시 한번 뛰겠습니다.
굉장히 열악한 상황에서 일을 하고 있는 게 간호조무사들입니다.
저임금과 열악한 근로조건으로 고생하는 회원들의 처우 개선을 위한 방안을 마련해 나가겠습니다. 이천십오 년 간호인력 개편 때 유보되었던 간호조무사 전문대 양성 과정을 재추진하겠습니다. 간호조무사가 존중받는 사회, 간호조무사의 권리가 보장받는 사회. 이천이십 년 대한간호조무사협회가 앞장서 나가겠습니다.